안녕하십니까. KIC 센터의 KIC 중국 센터의 고영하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오전 세션 맨 마지막인데 조용필이 항상 뒤에 나온다는데 저는 조용필은 아니고 고용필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맨 앞에 보면은 고영하라고 또 한 분이 계신데 그 유명하신 그 엔젤 투자협회 회장님이신 고영하 님이 오늘 아침에 와서 봤더니 저하고 학렬이 같더라고요, 고 씨가. 그래서 형님으로 모시기로 했는데, 그러니까 좋은, 저도 이제 중국에서 오래 살다 보니까 16년째 중국에 살다가 오래간만에 이제 중국에, 아니, 한국에 와서 이렇게 한국 분들한테 이렇게 발표를 하게 됐는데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계신 곳에서 발표하는 거는 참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질문을 먼저 하고 싶은데, 여러분들 중국 혹시 진출하고 싶으신 기업이 있으십니까? 네, 있으시네요. 그러면 여러분들 중국 진출하시는데 뭐가 걱정이세요? 뭐가 가장 걱정이 되시나요? 많은 말씀을 들어보셨죠. 중국 가면은 망한다. 중국 가면 사기당한다. 중국 가면 뭐뭐한다. 아주 부정적인 말씀이 많은데, 그런데 중국에서 성공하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걸 오늘 조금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 중국에서 굉장히 창업 열풍이 많은데 왜 그럼 중국은 창업하는 사람이 이렇게 많을까? 그리고 그 다음에 저희가 가지고 있는 KIC 중국의 여러 가지 프로그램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의 창업 열풍. 2017년도 올해 1월에 중국의 국가통상행정관리총국이라는 곳에서 국가기관에서 통계를 발표한 걸 보면은 2016년도 1년 동안에 중국의 전국에 553만 개의 기업, 개인이 아니고 기업이 탄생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하루에 한 15,000개의 기업이 설립이 된 겁니다. 한국에서는 1년에 한 15만 개에서 한 20만 개 정도의 기업이 생기고 있는 걸 알고 있는데, 그렇게 보면은 한 열흘에서 한 13일 정도면은 한국에서 1년 동안 등록되는 기업의 숫자가 중국에서 발생되고 있다. 그런 얘기죠. 그럼 왜 이렇게 창업이 잘 될까? 그 뒷면에는 성공 사례가 많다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대학생들에 의해서 창업한 성공 사례가 있다. 그 중에 오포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오포라는 기업은 요즘 그 자동차, 중국에 가시면 노란 이 자전거를 막 타고 다니는 게 있는데, 이게 자기 자동차가, 아니, 자전거가 아니고 공유 자동차입니다. 이게 시간당 얼마를 내고, 그러니까 보증금 얼마 내고 핸드폰을 사용해서 그거를 자전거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입니다. 이 서비스는 바로 베이징 대학교 강화관리학원, 강화관리학원이라는 건 우리로 말하면 경영대를 얘기합니다. 경영대에 있는 학생들 4명이 2014년도 8월에 설립한 회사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 기업 가치가 지금 3년, 2년 반이 조금 지난 현재 기업 가치가 한 3조 정도 됩니다. 두 번째는 으얼러마라는 그 회사인데, 으얼러마가 뭐냐면 으어, 배고프냐. 여러분들 배고프시죠? 점심시간이 다 돼서. 바로 그겁니다. 으얼러마. 으얼러마. 배고프냐인데 기숙사에 있던 여기 상해교통대학에 있는 석사과정의 학생들이 주말에 기숙사 한 방에 있는 친구들 4명이서 이제 저녁이 됐는데 밥을 먹으러 가려고 하는데 나가기는 싫고 게을러 가지고 침대에 누워가지고 야, 이거 배고파 죽겠는데 너 배고프지? 너 배고프지? 네가 밥 사와. 그렇게 얘기를 하다가 이거 배는 고파서 밥 먹고 싶은데 그러면 누구 이거 배달해주면 안 될까? 그러다가 만든 게 으얼러마입니다. 그래서 으얼러마가 만들어졌는데 이게 2009년도에 상해교통대에 있는 학생들이 만들어서 그때 대학교 창업대회에 나갔는데 1등을 못하고 2등을 했던 그런 그 아이템인데 이게 2016년, 2017년 현재 약 기업 가치가 한 4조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이와 비슷한 우리의 그 저기가 있죠. 그 배달의 민족이라는 똑같은 서비스가 있는데 그거하고 이거하고 거의 같습니다. 그런데 배달의 민족이 커버할 수 있는 건 대한민국 한 300km, 반경 300km 내에 있는 사람들을 위한 서비스고, 중국의 저 서비스는 반경 한 2000km 내에 있는 사람들을 위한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배달의 민족의 기업 가치가 지금 한 3천억에서 한 4천억 하는데 이건 똑같은 서비스인데 3조에서 4조 정도의 기업 가치가 나오는 거죠. 또 하나의 그 예가 DJI라는 따장 청신이라는 그 드론 회사입니다. 이 회사는 그 왕타오라는 그 홍콩 과기대에 있는 과기대를 다니던 학생이 심천으로 넘어와서 창업을 한 회사죠. 이 회사는 자기네들 드론 회사라고 하지 않습니다. 이 회사는 자기네들이 날아다니는 카메라 회사다 얘기합니다. 드론 중에서도 카메라에 집중해서 이 서비스를, 이런 제품을 만들었는데 전 세계 공장인 심천에 바로 옆에 있는 홍콩대에서 만들어서 그 아이디어를 생각해서 심천에서 바로 생산을 하고 연구하고 생산을 해서 작년도 2016년도 연말에 전 세계적으로 16억 불, 그러니까 한 17조 정도를 판매, 17조가 아니죠. 1.7조 정도를 판매한 그런 기업인데 기업 가치가 어느 정도 되냐? 이것도 기업 가치가 한 3조 정도 됩니다.
그러면 대학생들만 중국에서 창업을 해서 성공했느냐? 그런 건 아니고요. 그래서 저희가 저희 KIC에서 한번 연구를 해봤습니다. 도대체 중국에서 창업해서 잘된 기업이 도대체 얼마 정도 됐을까? 그거의 기준으로 생각해 봤을 때, 아, 중국에서 창업해서 미국에 상장하는 거. 그럼 미국에 상장한 건 왜 중요하냐? 미국의 나스닥이나 뉴욕 증시에 상장한다는 건 벌써 그 기업의 가치가 1조 원이 넘는다는 거예요. 상장할 당시에. 그러면 창업을 해서 미국의 1조 원으로 상장을 하는 그런 기업이 도대체 얼마나 있을까? 그거를 저희가 살펴보니까 뉴욕 증시 나스닥 해서 93년도부터 2016년까지 뉴욕 증시에 상장한 거는 42개, 그리고 그 나스닥에 상장한 기업은 모두 84개가 있습니다. 물론 이 중에는 상장을 했다가 현재는 폐장이 된 기업이나 다른 회사가 합병한 기업은 빠져 있습니다. 그렇게 보는데 우리가 한국에서 그러면 나스닥에 상장한 기업이 있느냐, 아니면 뉴욕 증시에 상장한 기업이 있느냐, 우리 대한민국 성립 이래로 딱 한 기업이 있습니다. 뭐예요? 라인이 작년에 최초로 나스닥에 상장했죠. 그런데 라인을 가만히 보시면 라인은 네이버의 자금으로 투자한 회사지만 회사는 일본 회사예요. 그럼 한국에서 만들어서, 라인을 한국에서 만들어서 미국에 갔냐? 아닙니다. 이 회사는 정확히 얘기하면 한국의 자본이 투자한 일본 기업이 나스닥에 상장한 거예요. 그렇게 보면 우리는 대한민국은 축구는 중국하고 해서 매번 이기지만 창업을 해서는 120대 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바이두 같은 경우는 상장을 2005년도 했고 거의 한 70조 정도의 시가총액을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알리바바 그룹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이 회사는 한 300조 가까이 되는 기업 가치를 가지고 있고, 라인은 일본에서 상장했는데 한 7조, 8조, 9조 정도의 기업 가치를 갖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어디서 창업을 해야 되겠습니까? 바로 중국에서 창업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중국에 창업을 하실 때 누가 도와줄 거냐? KIC 중국이 있습니다. KIC 중국은 한국과 중국 간의 2015년도 10월 말에 리커창 총리가 한국에 왔을 때 중국과 MOU를 한 경력이 있습니다. 미래창조과학부의 KIC 중국은 미래창조과학부 산하기관이고 100% 국민의 세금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KIC는 Korea Innovation Center의 준말이고 중국말로 하면은 在华韩国创新中心 이렇게 얘기합니다. KIC 글로벌 네트워크는 맨 처음에 생긴 건 실리콘밸리에 생겼고, 그 다음에 워싱턴, 그 다음에 유럽에 생겼고, KIC 중국은 작년 8월에 생겼고요. 실제로 8월에는 저 혼자 달랑 있었고, 그 이후에 직원도 뽑고 창업센터를 열은 거는 올해, 그러니까 2017년도 2월 3일에 처음으로 저희 창업 공간을 열었습니다. 저희의 기본적인 거는 한국에 있는 그 창조경제혁신센터, 18개 창조경제혁신센터, 그 다음에 조금 아까 발표하신 본트글로벌, 그 다음에 나이파, 이런 데 기타 한국에 있는 민간 창업시설에서 보육하고 계신 그런 기업들이 중국으로 진출할 때 창구 역할을 하는 게 저희의 기본적인 목표입니다. 저희가 생긴 거는 2016년도인데 그 전에 있었던 건 무슨 일이 있었냐면, 미래부에서 중국에 있는 많은 유학생들이 있는데 유학생들이 중국에서 공부를 다 하고 한국에 와서 다시 또 취업 전선에 들어와서 취업을 준비하는 것보다는 중국에 있는 유학생들이 중국도 잘 알고 중국 시장도 잘 알고 한국에 있는 것도 잘 알고 있으니 그럼 그걸 짬뽕해서 중국에서 창업을 해라. 그런데 그 창업을 하려면 기본적인 어떤 소양이 필요하니 그걸 가르쳐 주겠다. 그래서 대학생들을 모아놓고 북경에 있는 유학생들이 몇 명인지 아십니까? 중국 전체의 유학생은 6만 5천 명 정도 되고 북경시에만 있는 유학생이 한 3만 5천 명 됩니다. 그래서 그들을 대상으로 창업 교육을 시켜서 그 중에 그해 연말에 있는 중국의 창업대회에 나갔는데 국제 창업대회인데 중국의 창업팀이 1,000명이 나왔고 미국의 창업팀이 200개가 나왔고 한국의 창업팀이 10개가 나왔는데 전체에서 저희 창업팀이 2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외국계 창업팀에서는 1등을 했습니다. 근데 아까도 좀 아쉽지만 이 친구 둘이가 창업을 한 친구인데 이 남학생 하나는 그 부모님의 반대로 다시 취업 정선에 들어가서 지금 LG 모니터에 디스플레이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창업팀이 깨져서 창업이 성공하지 못했지만 그 이후로 저희 미래부 홍남기 장관님도 북경에 다녀가신 일이 있고 그 이후에 저희 KIC를 6월에 개소했습니다. 저는 그 이후에 8월에 임직을 하게 됐고요. 저희가 처음으로 한 거는 간담회도 하고 창업 소식을 이렇게 발간해서 매주 이메일로 보내드리기도 하고 그 다음에 창업 교육을 계속했고 그 다음에 저희가 2016년도 11월 3일에 저희 사무실도 없을 때 저희 그 장관님을 모시고 한국의 창업 20개 팀을 모시고 중국의 VC 59개를 초청해서 최초로 K Demo Day China라는 걸 북경에서 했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KIC 중국은 뭐 하는 거냐? 네 가지로 간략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현재 창업 정보를 제공해서 창업의 저변을 확대하고 창업 교육과 창업 대회를 통해서 창업 인재를 양성하고 그 다음에 incubation, acceleration을 통해서 창업을 사업화하고 창업을 투자를 유치해서 창업을 성공시키는 일이죠. 이거는 똑같이 말씀을 드리면 아, 이거 한국에서 모든 기관에서 하는 겁니다. 본투 글로벌, KIC 18개 창조경제혁신센터, 해외 KIC, 기타 뭐 나이파라든지 여러 가지, 그 다음에 민간기관에서 하고 있는 건데 이거를 똑같이 하죠. 한국에 있는 기관과 저희가 유기적으로 연결을 해서 이런 똑같은 일을 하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저희가 준비해야 될 역량을 보면 창업 공간이 필요하고 멘토단이 필요하고 이 휴먼 네트워크가 필요하고 인력이 필요하고 예산이 필요하죠. 그러면 우리가 중국의 창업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뭘 하느냐? 저희가 일주일에 1회씩 창업 정보지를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이메일로 배포하고 있습니다. 매주 수요일 날 한 번씩 하고요. 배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창업교육, 창업대회는 1년에 2회 이상 대학생, 유학생 및 현지, 중국 현지에 있는 저희 교민들을 위해서 창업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acceleration incubation 프로그램은 조금 이따 더 자세히 설명하겠지만 incubation 프로그램 3개월짜리, acceleration 프로그램은 한 6개월짜리를 매번 4팀 정도 저희가 뽑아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투자 유치는 저희의 가장 중요한 어떤 사업 중에 하나인데요. 저희가 1년에 4번 정도의 데모 데이를 추진합니다. 그리고 중국 분들한테 저희가 데모 데이를 몇 번을, 한 3번 정도를 해봤는데 중국 분들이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야, 그렇게 좋은 프로젝트가 있으면 니들이나 투자해서 돈 벌지 왜 우리한테 주냐, 이렇게 물어보세요. 그래서 저희가 뭘 했냐면, 아, 우리가 돈이 없는 게 아니고 우리도 돈이 있다. 그걸 보여주기 위해서 한중 펀드라고 있는데 한 1,200억 원이죠. 그러니까 1억 달러짜리 한중 펀드가 있는데 그거를 KIC가 MOU를 했습니다. 그래서 중국 분이 투자를 하면 그 한중 펀드에서 매치 펀드로 동일한 금액을 투자하는 거를 얘기를 했죠. 그래서 중국 분들한테, 아, 당신들 우리가 돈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고 우리가 시장도 모르고 어떤 게 성공할지 확률을 모르겠으니 당신들이 투자하는 것에 따라가겠다. 그런 의미로 이런 프로젝트를 소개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많은 분들이 이해를 하시더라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창업 공간을 지금 북경에 모시고 있고 멘토단도 있고 네트워크도 있습니다. 고영아, 너는 뭐 하는 사람이냐 하면은 저는 한국에서 여러 회사를 있다가 미국의 오픈TV라는 회사를 다녔어요. 오픈TV 회사는 여러분들 텐센트의 주인이 MIH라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입니다. 그 회사의 자회사인데 2007년도에 1999년도에 나스닥에 상장해서 그 나스닥에 상장한 돈을 가지고 다시 텐센트의 지분을 50% 구매할 때 사용했던 그 회사의 한국 지사장을 전에 역임했습니다. K-스페이스 한국 KIC 중국의 창업 공간의 이름을 K-스페이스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위치는 여기 청와대 북경대가 몰려있는 이 중관촌이라는 그 구역의 그 바로 남쪽에 있는데 여기는 전자상가가 전에 있던 자리입니다. 여러분들 창업거리라고 다 이노웨이라는 그 이름을 아마 중국의 창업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은 아실 텐데 여기는 그 중국의 창업의 메카입니다. 요 거리 하나에 거의 한 2,000개 정도의 프로젝트가 지금 창업을 하는 게 있고 이후에는 그리고 여기에 중국의 VC가 한 100개 정도, 이 거리가 한 200m 정도 되는데 이 안에 중국의 VC가 100개 정도 한꺼번에 몰려 있는 이런 장소입니다. 그 중에 여러분들 들어보셨을지도 모르겠는데 중국의 제1호 창업 카페가 척후 카페입니다. 저희가 이 척후 카페하고 합동으로 그 협력해서 공동으로 저희 incubation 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척후 카페 4층에 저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시면 이런 간판을 보실 수가 있고요. 사실은 이 간판은 사실은 열지는 못했습니다. 만들어는 놨는데 왜 그러냐면 사드 때문에 이 간판을 못 열고 있습니다. 여기 한국이라는 말도 있고 한국 글자도 있기 때문에 파출소에서 와서 이걸 떼어달라고 그래서 그냥 흰 천으로 이렇게 가려놓고 아직은 오프닝도 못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저희 그 중앙홀이 있는데 거기에서 한 40명에서 50명이 같이 회의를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10명에서 15명이 있는 이런 회의실이 있고 입주 공간이 한 6개 독립적인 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유창업 공간이라 해서 독서실처럼 누구나 와서 창업을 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저희가 현재 진행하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저희가 일주일에 한 번씩 주간 중국 창업이라는 그런 그 소식지를 만들어서 현재는 한 1000여 개 기업에 저희가 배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구독을 신청을 원하시면 이 번호에다가 아니면 제 이메일로 요청을 주시면, 아니면 모르시면 저희 현재 그 여기 주관사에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모두 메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내용이 뭐냐면 일주일 동안 중국에서 이루어졌던 창업에 대한 새로운 그 뉴스, 그 브리핑이 있고, 그다음에 또 하나는 그 중에 저희가 기획 뉴스로 중국에서 일어났던 것들 중에 조금 더 자세히 다뤄야 될 거를 다루고, 그 다음에 중국에서 새롭게 일어나는 새로운 그 스타트업이 누구냐, 그 다음에 중국의 또 하나는 중국의 VC 중에서 아주 유명한 거, 그런 것들을 소개를 하고요. 그 다음에 뉴스 캘린더, 그 다음에 KIC 중국의 소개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하고 있는 게 교육 프로그램인데요. 교육 프로그램이 네 가지 크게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창업에 대해, 여기는 이제 유학생이나 저희 그 교민들을 위한 프로그램입니다. 아예 창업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기업가 정신을 고양하는 과정이 있고요. 그 다음에 나는 창업하고 싶은 생각은 있는데 중국에서 도대체 어떤 아이템으로 어떻게 창업을 해야 좋겠다, 이런 걸 모를 때 그 창업 아이템을 연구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고, 그다음에 incubation 프로그램이나 acceleration 프로그램은 한국에서 오신 훌륭한 그런 프로젝트를 저희 센터에서 운영하는, 입주해서 운영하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그러면 incubation 프로그램은 뭐냐? 저희는 China 멍이라고 하는 incubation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3개월짜리 프로그램이 있고요. product가 중국에 팔만한 중국향의 제품의 시제품이 아직 안 나왔다 했을 때 참여하는 프로그램이 China 멍입니다. 3개월짜리 프로그램이고요. 교육, 멘토링, 그 다음에 IR 할 수 있는 기회, 이런 것들을 드리는데, 여기에 참가하실 때 왕복 항공료, 그 다음에 창업 공간, 호텔을 무료로 제공합니다. 그리고 요 밑에 주소가 다 써 있는데 여기 연락처가 다 써 있으니까 담당하는 저희 직원의 연락처가 있으니까 여기 주최 회사를 통해서 자료를 받으시면 연락처를 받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미 저희는 2월 3일에 incubation 센터를 열었고 3일 뒤 2월 6일부터 저희가 실제적인 프로그램을 했는데 1차로 6개 팀이 와서 이렇게 프로그램에 참여한 적이 있고요. 2차 프로그램에 2기 프로그램에 참여하신 분들이 지지난주에 저희 센터에 입주를 했습니다. China 로라는 프로그램인데 중국에는 1대1로라는 그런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그거에 맞춰서 저희가 로라고 붙였는데 중국에 맞는 시제품이 있는 상태에서 그것을 어떻게 시장을 열고 그 다음에 사업을 하려면 돈이 부족하니까 어떻게 하면 투자를 유치할 것인가, 이것을 도와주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교육도 있고 멘토링도 있고 그 다음에 수시로 그 투자자들을 만날 수 있는 여러 가지 기회를 제공하고 그런 걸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고요. 이때 필요한 왕복 항공료, 그다음에 창업 공간, 그다음에 호텔 6개월 동안의 호텔을 무료로 저희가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저희가 2월 6일에 입주식을 했고요. 이렇게 이제 교육하는 것도 있지만 바로 이제 미니 데모 데이라는 걸 저희가 정기적으로 합니다. 매주는 아니고 2주에 한 번씩 화요일 날 오후 4시에 저희가 미니 IR이라는 걸 합니다. 그래서 저희 입주 기업을 대상으로 저희가 incubation 프로그램이 6팀이 와 있고 acceleration 프로그램이 4팀이 와 있으니까 저희 10팀, 그다음에 저희가 중국에서 교민들께서 또는 학생들이 현지에서 창업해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그런 프로젝트들이 있는데 거기에 저희가 집중 멘토링이 하고 있는 게 있는데 그런 팀들하고 해가지고 한 13팀 정도의 풀이 있는데 그 팀들이 참석을 하고 저희가 중국에 있는 로컬 그 VC를 한 3팀에서 4팀 정도 모셔서 이렇게 매 2주일에 한 번씩 저희 사무실에서 그 IR 행사를 합니다. 그런 IR도 있고 중국 그 기업들이 중국 쪽에서 하는 여러 가지 창업 대회나 IR 대회가 있습니다. 이런 데 참여하실 기회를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투자 유치 행사는 저희가 가장 그 심혈을 기울이고 있는 일인데 1년에 4회 있습니다. 4번 정도 있습니다. 3월, 6월, 9월, 12월에 있고 장소는 북경이나 일선 도시에서 있습니다. 저희가 먼저 20개 팀을 모집을 해서 20개 팀과 한국에서 오시는 20개 팀과 중국의 VC 한 50개 팀을 처음 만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게 해드리는 거고, 여기에 참석하신 분들 중에서 발표를 통해서 중국의 그 VC들이 점수를 매깁니다. 1등부터 5등까지 쫙 점수를 매기면 그 중에서 1등부터 5등까지는 자동적으로 저희 incubation 프로그램에 오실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한번 여기에 참석을 하시면 여러분들 한번 미팅하고 가서 결혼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 뒤에도 계속 만나서 교제를 통해서 결혼에 골인하게 되는데 투자도 마찬가지로 보이고요. 여러분들이 한번 이런 데모 데이에 참석을 하시고 가시면 저희 직원이, 담당 직원이 여러분들한테 배정이 돼서 그 담당 직원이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관심 있는 VC들을 계속 연락하고 여러분들의 투자를 완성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 11월 달에 처음으로 저희가 데모 데이를 했을 때는 마침 장관님께서 오셔가지고 축사도 해주셨고 여기 그 20개 기업이 와서 그 아이템을 소개를 했고 그 다음에 VC가 한 53개 팀이 왔습니다. 여러분들 중국에서 VC 53개를 만나려면 아마 개별 기업이 이 VC를 접촉해서 만나신다면 한 10년이 걸려도 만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또 하나 했던 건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1억 불 펀드하고 MOU 하는 그 행사를 했는데 저희가 그때 중국의 VC를 137개 업체를 불렀습니다. 137개 업체. 이 137개 업체들이 갖고 있는 그 기금의 합을 하면 그분들이 움직이는 돈, 그거의 합이 저희가 추후에 추산을 해봤더니 한 30조 정도 되더라고요. 그런 어마어마한 행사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또 한 번 했던 게 이런 그 3월 29일에 했던 건데 사드가 정말 삼엄했던 그 시기에 저희가 51개 VC를 모시고 이런 회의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제가 간략하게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 더 자세한 거는 저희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kicchina.org 여기 가시면 더 자세한 프로그램에 대한 그런 소개를 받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그 K 데모데이가 3차 K 데모데이가 6월 22일에 있고 지금 현재 거기에 참가하고 싶은 분들에 대한 신청을 접수하고 있습니다. 6월 3일까지 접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해당 그 incubation 받고 있는 어떤 기관의 추천을 받으시거나 아니면 저희한테 직접 신청을 해주셔도 됩니다. 그렇게 하면 6월 22일에 그분들 중에서 선정된 20팀에 대해서 6월 22일에 저희 북경에서 다시 한번 데모 데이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 같이 중국에서 대박 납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